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한 날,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오늘 말씀은 두 제자의 기도하러 가는 걸음을 소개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소개는 직전에 있었던 이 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 베드로의 설교와 또 그 말씀을 들은 자들의 회개, 그리고 하루에 무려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이 세례를 받는 놀라운 현상이 기록된 이 장의 결말에 비해서는 차분하다 못해 사실 너무 평범하기까지만 한 그런 행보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놀라운 부흥의 사건으로 한껏 들뜬 말도 하지만 제자들의 행보는 세상에 관심을 향하지 않고 정한 기도의 시간 성전을 향합니다. 잘 되는 교회의 특징입니다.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는 성도의 특징입니다. 예, 그들은 교회가 세상과 다름을 보여줍니다. 어떤 특별한 현상이 나타나면 흥분하여 주를 위해 모든 걸 다 할 것처럼 헌신하다가 내 삶에 문제가 생기면 어찌해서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냐고 외면하는 게 아니라 상황과 형편에 관계없이 환경이 아니라 그러나 여전히 늘 그렇게 한 것처럼 기도하러 가는 제자들의 모습. 확실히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가 복음서에서 보는 제자들의 모습과는 사뭇 다름을 보게 됩니다. 오직 그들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자 성령 충만하여 주께서 주신 사명을 알게 되니 구원의 감격이 있으니 이제는 그들이 사명을 위하여 먼저 기도하러, 정한 시간 기도하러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곳은 기도하는 곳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정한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성도 여러분, 소망하는 것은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참 모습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이곳에 나올 때 예배자로 나오기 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 나올 때 오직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소망하며 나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까? 우리의 행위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까? 아니요. 그래서가 아니라 이곳에 나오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옴이 정말 참된 축복이기에, 그것이 우리가 누리는 진정한 행복이기에 다른 것 생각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싶습니다. 참된 예배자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한 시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다다랐을 때 사람들이 누군가를 성전 미문에 두고 갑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미문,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름다운 문이란 뜻이지요. 성전에는 열 개의 문이, 열 개가량의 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동쪽에 있던 은과 금으로 장식된 열 번째 문을 니카노르 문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 니카노르 문은 오늘 등장하는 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었던 사람의 일터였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도 그곳을 일터라고 인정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심지어 누가 그것을 직업이라고 여기겠습니까? 그는 그곳에서 구걸을 하며 하루하루를 연명하며 살아가는 그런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장애를 가진 사람은 사실 어떤 대우도 인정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이 시대도 장애가 차별의 이유가 되긴 되곤 하는데 그 시대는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 그는 삶에 어떠한 소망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도착해서 그를 만나게 되고, 그렇게 날마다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그 인생은 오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문이라고 불리는 문 앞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초라한 인생이었습니다. 문은 은과 금으로 아름답게 치장되어 있건만 그 아름다운 문 앞에 그 인생은, 아니 그 아름다운 문 때문에 그 인생은 더욱 초라해 보일 뿐이었습니다. 누가 초라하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그토록 부유하기 원하는 것은 그 부유함이 없어 세상이 주는 차별, 그 시선, 그 사회가 싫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에 세상은 그렇게 우리를 보여지는 것으로 차별하니까요. 제가 저희 아버지 공항에 모셔다 드리고 아버지 차로, 그리고 제가 늘 가던 식당에, 늘 가던 그러면 조금 이상할 수는 있고, 저희 아내가 임신해서 그 음식은 맛있다고 그래서 가던 그 식당에 아버지 모셔다 드리고 갔더니요, 맨날 가면, 아, 또 맨날 말을 이렇게 잘못하면 안 되는데요. 예, 맨날은 안 가십니다. <laughs> 예, 한 번씩 가면 늘 저 안쪽에 주차하라고 안내하던 주차위원이 그날은 제가 멋있어 보였던가 여기에 주차하라고 문 앞에 안내를 해주더군요. 다음에 또 아내가 그 음식 먹고 싶다 그래서 제 차를 몰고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늘 그랬듯 저 구석에 주차하라고 하더라고요. 그게 세상이잖아요. 보여지는 것으로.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 조금 더 화려한 인생, 멋있는 인생. 예. 그러다 보니 예수님 지금 바쁩니다. 돈 벌기 바쁩니다. 세상 인정 먼저 받아야 됩니다. 아니면 예수님이 나를 부하게 하시든지, 그러면 내가 주를 위해 살지 않겠습니까?
세상이 주는 메시지가 너무 강해서 우리는 그 세상의 말 앞에 주눅이 들고는 합니다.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 그 인생이 가장 문 중에 은과 금으로 열 개의 문 중에 가장 아름답게 치장되어진 문 앞에 놓여져 있었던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 그 문은 그로 하여금 너무나도 자신의 삶이 비참하게 보이게 만드는 문이었습니다. 그 소망 없는 인생에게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소망을 주는데요. 베드로와 요한도 그 문이 왜 눈에 안 보이겠습니까? 그러므로 그들이 말합니다. 그들의 눈에 그것이 보이는데, 지금 그들의 눈에는 그것이 보이지만 그들의 마음속엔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이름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 오늘 이렇게 선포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은이고 금이고, 세상이 말하는 성공은 은이고 금이고, 우리가 말하는 가치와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이 은이고 금이라 여겨지는 삶이지만 내겐 그거 없다. 여러분, 그거 없다고 말하는 게 죄송합니다, 쪽팔려서 열심히 살지 않습니까? 뭐 굳이 그거 없다고 말하며 살고 싶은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니, 베드로라고 금 없다는 것이 뭐가 자랑이 있겠습니까? 그런데요, 너무 자랑하고 싶은 예수 이름이 있으니 금이라고 은이라고 말하는 거, 그거 자존심이 없습니까? 보통 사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잡아간다고 그냥 칼을 뽑아 귀를 잘라낼 정도로 욱하는 성격입니다. 못 건드립니다. 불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 성령 충만하여 예수 이름이 충만하니까 눈에 은이 금이 보이는데 나 그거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게 예수 믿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겁니다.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무엇 때문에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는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 것으로 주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부족하지요. 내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럼 주를 위해 살 수 없죠. 그런데 그가 당당하게 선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것으로 내가 주노니 부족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가장 귀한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실 당시에 유대 사회에서 예수의 이름은 여러분 무슨 이름이었습니까? 공식적으로는요, 죄인의 이름이었습니다. 죄인이라고 십자가에 못 박아지 않았습니까? 내 안에 감동이 있다고 해서 쉽게 내뱉을 수 없는 이름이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그 이름 얘기하면, 그 이름으로 무엇을 행하면 베드로도 제자들도 누구든지 그 이름 말하면 잡혀간다는 얘기였습니다. 단순히 은과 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은과 금도 내 생명이 붙어 있을 때나 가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의 이름은 베드로에게는 생명이었습니다. 내 생명을 드리기까지 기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이름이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 이제 그 이름보다 더 귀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이 그들이 줄 수 있는, 아니 주고 싶은, 너무나도 주고 싶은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또한 구원을 주신 주님의 능력이 능치 못할 일이 무엇이며 고치지 못할 병이 무엇이겠냐는 믿음의 선포였습니다. 확신이 없고서는 이와 같이 고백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게 예수 믿는 겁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예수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믿음의 고백은요, 그저 고백으로 멈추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은 베드로의 특별한 행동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칠 절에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손을 잡아 일으키니, 바로 기도하는 자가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기도하는 자가 손을 내밀었다는 거예요. 주님의 손을 잡고 일으킴을 받은 자가 이제 내가 손을 내미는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기도합니까? 기도한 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고 알아서 하겠지가 아니라 기도했으니 그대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을 받은 자의 손은 당연히 복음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 내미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감사를 아는 자의 행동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삶에서 드러나게 돼 있는 거예요. 이곳에서의 예배자는 반드시 세상에서 동일하게 예배자로 드러나야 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인 것입니다. 여기서 찬양하는 자, 일상에서도 찬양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기도하는 자, 우리의 모든 일상에서도 그와 같이 기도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아멘으로 고백하는 우리, 세상에서도 동일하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아멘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의 감사를 아는 자의 행동입니다. 이것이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감사의 고백이 있는 자의 행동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예수 믿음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더 이상 주님을 부인하지 않으리라. 수도 없이 다짐하고 다짐했을 베드로, 이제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자신을 제자로 삼으시고 지금까지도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일에 참여케 하심에 대한 감사가 있던 베드로는 그러므로 이제 주님이 시킨 대로 합니다. 결정적일 때마다 베드로는 자기 뜻대로 했습니다. 모든 순간 속에서 베드로는 주님을 나타내야 하는 그때에 자기의 계획대로 했습니다. 예수 잘 믿는 것 같은데 결정적일 때 예수 없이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 얼마나 많이 경험하게 됩니까? 좋을 때는 예수 잘 믿는 것 같은데 결정적일 때는 누구보다 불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발견하고는 하지 않습니까? 남들의 고통 앞에서는 그렇게 화려한 말들로 예수는 이렇게 믿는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나의 문제 앞에서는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더 이상은 부인하지 않겠다. 다짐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던 베드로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성령 충만하니. 성령 충만한 건 뭡니까? 이제는 내 뜻 버린다는 뜻입니다. 주의 뜻대로 행한다는 말입니다. 시킨 대로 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합니다. 그때 놀라운 기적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제자들이 기도하러 간 것이 삼천 명이 주께 돌아오고 방언을 하고 놀라운 일들이 막 일어난 거에 비해서 아, 너무 평범하잖아. 아니요. 지금 기도하러 간 그들의 발걸음이야말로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는 가장 가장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이 성도된 우리가 누리는 가장 복된 시간으로 기억되고 누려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 드렸으니 내 삶이 이제는 나아지겠지가 아니라 예배 드리는 삶 그 자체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은혜의 삶인 것을 꼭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깨달아야 합니다. 제자들이 기도하러 간 것이 평범하거나 초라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행하며 기적을 맛보는 성도들이 삶의 가장 우선이 되는 일, 제자들은 이 기도하는 시간, 그거보다 더 귀한 시간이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기도하러 가는 발걸음은 그러므로 화려함 뒤에 겸손함이 아닙니다. 신앙의 진짜 화려함을 누릴 줄 아는 자의 거룩한 발걸음인 겁니다. 무엇으로 내가 예수 믿음을 나타내겠습니까? 성공이요? 성취요? 그런 것들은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 앞에 아무것도 아닌걸요. 그러면 그들 앞에 예수님이 초라해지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그런 것이라면 우리 이 안에서조차 더 복받은 사람, 덜 복받은 사람 나뉘지 않겠습니까? 앉아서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왜 저 사람은 더 복 주시는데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예배함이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예배를 누릴 수 없는 사람이 무엇을 하나님이 주신다 하여 누릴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의 이와 같은 모습은 철저하게 예수님 따라하기였습니다. 자기 뜻대로 하던 인생이 이제는 예수님만 그대로 따라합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기적은 예수님의 기도와 언제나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이 절로 십육 절에 나병 들린 사람을 고치신 사건, 육 장 십이 절로 십구 절에 두로와 시돈 지역에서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고치신 사건, 구 장 이십팔 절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신 후 이튿날 귀신 들린 아이를 낫게 하신 사건 등 예수님의 기적은 무엇과 연결이 되고 있습니까? 기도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이걸 안 거예요. 함께 있을 때는 잘 몰랐어요. 그러나 돌이켜 생각해 보니 성령 충만하고 주의 말씀을 돌이켜 보니 예수님의 기적 속에는 언제나 무엇이 함께 있었습니까? 기도가 함께 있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기도를 통해 놀라운 능력을 행하신 예수님은 이제 사도들의 기도를 통해 놀라운 능력을 행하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던 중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날따라 왠지 도와주고 싶어서 감동이 일어서가 아닙니다. 언제나 기도의 자리에 기적의 현장이 되게 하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바울 역시 기도의 장소로 가다가 기적을 두 차례나 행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기도하러 가는 거룩한 걸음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구원의 감사를 나타내는 감사의 손이 있습니까? 이 능력의 손과 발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그리스도인 맞습니까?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오늘 말씀은 그렇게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본래라는 말씀에 집중해 보고 싶습니다. 본래, 본래. 나는 본래 어떤 자였습니까? 우리는 본래 어떤 자였습니까? 지금 나의 모습은 본래 어떤 자였는데 이와 같은 은혜 가운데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본래 어떤 자였습니까? 소망 없던 인생이 주님 만나니 구원의 감사, 도우심의 감사, 능력 주심의 감사, 사랑해 주시니 감사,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 내일 일은 주께 맡기고 오늘 충성을 다하며 이 하루를 만족하고 누리며 살게 하시니 감사, 감사, 감사. 이렇게 감사하는 인생 되게 하셨고, 감사하는 인생이 되니 능력 있는 복음 증거자가 되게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무엇하러 나오셨습니까? 주의 전으로 무엇하러 나오셨습니까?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배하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그것이 전부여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예배하는 이 자리가 주의 기적을 맛보는 자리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를 따라 살아가는 인생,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 그 삶에 주께서 놀라운 은혜를 나타내실 줄 믿습니다. 기적의 현장은 무슨 현장이었습니까? 기적의 현장은 복음이 증거되는 현장이었습니다. 기적이 나타나는 곳은 왜 기적이 나타났습니까? 기적의 현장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현장이었습니다. 주님의 기적의 현장은 무엇을 위한 것이었습니까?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 곳이었습니다. 왜 우리는 기적을 바랍니까? 우리는 어떤 기적을 바랍니까? 그 기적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복음서를 통해 우리가 보는, 사도행전을 통해 우리가 보는 예수님의 기적은, 사도들의 기적은, 믿는 자들의 기적의 현장은 반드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곳이었습니다. 나의 영광을 위하여 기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필요를 따라 기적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기적, 누구를 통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배하기 원합니다. 어느 때든지, 어느 때든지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바로 우리가 누리는 가장 축복된 자리인 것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았으니 우리의 일상 속에서 내가 받은 복을 주님이 내게 내미신 손, 그 손 때문에 내가 누린 이 복을 내가 내미는 손 되어 믿지 않는 자들도 누리는 은혜가 있게 하시기를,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